이것도 시... 어, 어, 아, 아, 곧 할게. 응, 그거 싫어. 오늘은 세부시티에 가는데 짐이 좀 많죠. 에어 컴프레서랑 각종 윤활제랑 배터리 뭐 여러가지 가져가는데요. 이 배터리는 다시 그 배터리 업체에 맡기러 갑니다. 오늘 그 제가 에어비앤비 하는 콘도 유닛에 에어컨이 상당히 더럽거든요. 그것도 에어 컴프레서로 먼지도 좀 불어내고 청소 좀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석회질 껴가지고 물 계속 나가는 거, 그것 때문에 물세를 엄청 썼거든요. 에어비앤비 손님들은 그게 물이 나가는지 모르니까 콘도에서 저한테 연락 오더라고요. 너 물 새는 것 같다고. 그래서 이 유막 제거제를 가져가서 그 내부에 있는 석회질을 조금 뜯어내려고 합니다. 이게 연마제가 들어있어서 석회질을 긁어내거든요. 옛날에 사놨던 건데 최근에 영상 올리고 나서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까니까니 저번에 신청한 여권 갱신한 거 그것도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More big.
봐, 봐봐, 봐봐, 봐봐.
No, candy.
아빠 차pan
아빠, 아빠는 왜 저 없어?
응?
저.
있어!
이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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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있지, 있지.
왜 이렇게 작아? 이거 봐봐.
더 있게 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이걸 밑으로 내리면 돼.
<laughs> 맞네.
안 되나? 이렇게. 연지씨 웃어보세요.
Smile.
응?
엄마 이사 갔어요.
있어, 었어요.
잠깐 문어방귀예요.
입. 아, 예. 이 샤시, 이 핸들이 계속 고장나네요, 이거.
I'm gonna wear donut face
몇 번을 고쳤는데 자꾸 헐거워져요. 이게 지렛대 원리로 해서 이거 이렇게 고정시키는 건데, 지렛대 원리다 보니까 이 힘을 받아가지고 이 알루미늄 나사가 박힌 곳이 늘어나면서 계속 헐거워집니다.
and I
그래서 일부 복도에 달려있는 이 핸들들 보면은 이미 다 떨어졌어요. 고장나서. 자재를 좋은 거 써야 되는데 여기도 그렇고 뭐 대부분의 콘도가, 콘도 지금 천지죠. 지금 보이는 거 전부 콘도인데 콘도들 자재들이 거의 다 중국에서 컨테이너째로 들여오는 저가 자재들입니다. 제가 지금 앞에 있는 콘도도 완하이, 전부 중국에서 갖고 오는 떨이 제품들.
두 달도 안 됐습니다. 얼마 전에 이거를 분리해가지고 청소했었거든요. 인봇이 있을 때. 청소하는 업자가 와서 한 건데 대충 하고 갔네요. 인봇한테 잘 쳐다보고 있으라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까만색 먼지가 자꾸 바깥으로 나옵니다. 이걸 또 분리하기는 힘들고 그 다음에 곧 있으면 또 다른 손님이 오기 때문에 이 청소하는 업체 스케줄 잡는 것도 번거로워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여기 약품을 뿌리고 에어 컴프레서로 불어내려고 합니다. 어, 시원해. 날씨 좋습니다. 그동안에 이 에어비앤비 근황을 알려드리자면 지금 이 년 넘게 슈퍼호스트로 지내고 있거든요. 손님들은 한 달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계속 예약이 차고요. 수익이 제일 궁금하실 텐데 이 에어비앤비 시스템상에서 성수기 비수기에 따라서 요금을 자동으로 변경합니다. 물론 하한선은 제가 정할 수 있고 상한선은 딱히 없거든요. 그렇게 해놨더니 작년 여름 성수기 때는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매출 나오더라고요. 물론 잠깐이었죠. 그 이후로는 뭐 괜찮을 때는 백삼십만 원, 백이십만 원, 적을 때는 구십만 원까지도 내려가서 평균 잡아보면은 제가 보기에 여러 가지 비용 지출, 전기세, 물세 이런 거 빼면 한 달 순수익은 한 백만 원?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십 년 이내로 원금 회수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제가 여기 왔다 갔다 할 때마다 한 다섯 채, 또 모르겠습니다. 몇십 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에어비앤비만 전문적으로 돌리는 사람들 꽤 있습니다. 특히 한국 분들이요. 직접 청소하시는 분들도 많고 필리핀 직원 써가지고 돌리는 분도 많고, 그렇게 해서 한 채당 대충 백만 원씩 한 달 순수익 잡으면 다섯 채만 운영을 해도 오백만 원 수익인 거죠. 물론 이제 이론상 그렇다는 건데 뭐 그렇습니다. 저기는 세부 씨씨라고 해서 세부 시티 한복판에 있는 유서 깊은 골프장입니다. 음, 저기 세부 유지들 사는 부촌 하나 보이고요. 멀리 솟아나 있는 건물들은 전부 콘도입니다. 사실상 공급 과잉이에요. 혹시 필리핀에 콘도 투자하려는 분들 있으면은 별로 추천 안 드립니다. 위치가 괜찮으면은 좋아요. 특히 지금 여기같이 아이티파크 내에 있으면은 관광객이나 세부에 비즈니스차 오는 사람들이 여러 시설들이 이 안에 전부 모여 있거든요. 진짜 다 있습니다. 쇼핑몰부터 온갖 프랜차이즈, 술집, 그 다음에 나이트 마켓 전부 다 있으니까 아이티파크는 이 콘도가 수준이 한국분들 보기에는 굉장히 떨어지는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예약률이 아주 좋아요. 근데 보시면 저렇게 외딴 곳에 있는, 외딴 곳에 있는 주변에 인프라가 없는 곳에 있는 콘도는 가격은 조금 더 싼 대신에 투자 목적용으로는 좋지 않죠.
필리핀은 콘도 과잉이에요. 팔기도 힘들고요. 다 에어컨을 치우려면은 이 침대 커버가 더러워질 수 있으니까 뿌려놓고요. 원래 에어컨 쓰고 나면은 웬만한 제품들을 꺼짐 누르면 자동으로 팬 모드가 돌아가면서 안에 있는 습기를 날려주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삼성 제품인데 사실상 중국 그 전문 에어컨 업체에서 오이엠 받아서 삼성 상표만 달아놓은 거예요. 똑같은 모양으로 파나소닉 제품도 있더라고요. 아이씨, 아 머리 깨질 뻔. 아, 아 여기 위에 콘크리트 기둥이 지나가가지고 겁나 아프네요. 어, 그래도 먼지가 밀려 나오네. 좋았어. 때가 쏙 비트. 아, 분무기 두 통 물을 뿌렸는데도 먼지가 계속 나오네. 에어로 좀 불어야겠습니다. 아, 공기가 여기 새고 있었네. 어쩐지 어쩐지 에어가 잘 안 차더라. 이 실리콘 에어관이 경화돼가지고 저번에 구멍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잘라내고 다시 연결한 건데 제대로 안 됐었나봐요. 공기가 새네요. 저 안쪽에 저기 팬이 있어요. 팬, 돌아가는 팬. 자동차 에어컨에 있는 것처럼 동그란 풍차 모양의 팬이 있는데 그 사이사이에 있는 때가 벗겨져야 되는 거네요.
팬 최대로 하고 에어컨 켜놓고 에어컨 청소를 하고 지금 한국 영사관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불이 났나봐요. 이 동네 안쪽에서 불 났네요. 아, 저기 사람들 구경하고 있네. 저 안쪽에서 화재가 났나 봅니다. 세부시티 Fire Office. 아까 그 동네 보니까 빈민지역 같더라고요. squatter라고 하는데 거기서 불난 것 같습니다. 다 나무로 지어가지고 한 채에 불 붙으면은 기본 오십 채에서 몇천 채까지 타거든요. 어, 에어컨이 나왔네요. 까니까니께. 아까 시작할 때는 여기에 곰팡이 먼지들이 많이 쌓여 있었는데 지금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 팬 쪽도 약치고 에어로 불어내가지고 한동안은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여기도 요게 문제예요. 요게 옆쪽에 아우 까끌까끌해 까끌까끌해. 와, 이것 때문에 물세 엄청 냈습니다. 석회질이 너무 쌓여가지고 그냥 손톱으로만 긁어내도 하얀 가루가 이렇게 나와요. 이거 원래 자동차 유리에 쓰는 유막 제거제거든요. 도와줘요 매직 블락. 네. 에이, 아니 뭐하러 헛수고냐. 그냥 새 거로 바꾸면 되지 않냐. 예, 근데 이게 바꿔봤자요 한 달을 못 갑니다.
넷플릭스 체크.
Pwede mga sa kabaw. Ay, dala.
거긴 너무 작지 않니?